아니 당에도 국가보조금 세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하자.
짧게
그러면은 국민들이 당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인사와 예산 이런 거 다 들여봐야 된다.
예, 얘기 좀 할게.
그래서 외부위원회에서 당 사무처
민주당이 법원행정처 폐지를 발의하자 조희대를 떠받드는 국힘은 발작합니다. 이에 그들의 나팔수 장성철은 왜 나만 잡냐며 따지는 범죄자의 논리로 맞섰는데.
어느 정도 조직을 우리가 거기서 그 일반 국민에서 뽑아야 된다. 경찰은요, 그러면은 국민의 세금이 들어가는 그런 조직 아니냐?
아니 경 아니 경찰도 이미 위원회가 있어요. 다만 경찰청장이 그냥 그 권고하는 거죠.
그 위원회가 예산이나 조직을 다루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거는 여러 가지로 이제 통제 방안이 있거나 아니 견제 방향이 있는 건데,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거는 사법 대법원의 수직적 이 관계 자체가 국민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이게 가는 그게 맞느냐라는 게 사실은 이번 정권에서 처음 나온 것도 아니고 여러모로 있으니까 저는 이거 자체가 뭐 무슨 사법부 장악의 논리로만 있는 건 아니다.
사법 쪽은 견제를 못 한다는 거죠, 한마디로. 예. 네.
근데 뭐 감정이 실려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거는 논의를 해볼 필요는 있다 그 생각이 들어요.
네.
예.
헌법상 그 사법 독립 있잖아요.
네.
법관의 독립도 있고. 근데 이거는 계속해서 입법부라든지 아니면 다른 쪽에서 사법부를 뭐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고 상당히 좀 뭐 압력을 가하려고 하는 그런 쪽으로도 나타날 수가
음. 네.
아니 대한변협에서 추천한 사람이 사법행정위원회에 들어가면 그게 입법부의 압력이 되는 건가요?
있으니까.
대법원장의 힘을 빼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그거를 직접적으로 입법부에 압력이 들어간다라고 해서 여기서 법원에서 아니 그러니까 민주당에서 집어넣는다 그러면 그건 입법부의 압력이 맞죠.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면 사법부에 대해서만 그렇게 하냐고요.
그러니까.
다른 쪽에도 다 그렇게 해야지.
아, 다른 데도 다 해라. 음.
왜, 왜 여기만 그러냐고.
그러나 이제 사법부가 워낙 아, 그 어떤 권력으로부터도 견제받지 않다 보니까 감시도 잘 안 받다 보니까 이런 어, 비상 대책 같은 거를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대통령실은 견제 받아요?
대통령실이요?
네.
감시를 항상 받잖아요.
어, 어떻게 감시를 받아요?
우리가 감시하잖아요.
우리가?
네.
우리 감시받자. 우리 비상계엄 지가 하고 싶은 말 하잖아요.
<laughs> 네.
어? 그런 거 못하도록 대통령실도 감사위원회.
아, 요거 이제 헌법재판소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는 거예요? 요거는?
당연히 위헌 소송하겠죠.
소지가 있다. Nope.